안녕하세요. 승현샘의 키네마스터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세로 영상으로 가로 영상 다중화면 만드는 법을 배워볼 텐데요. 세로 영상으로 가로 영상 다중화면 만들기는 매우 쉽습니다. 먼저 이미지 에셋에서 검정 이미지를 불러오세요. 그리고 이미지 에셋은 닫아주신 다음에 어, 레이어 속에 미디어로 들어가서 세로 영상 세 개를 불러오시면 되는데요. 저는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세 장을 불러왔는데 하나밖에 안 보이지요. 이거는 이 영상 편집 창에 불러오는 순서대로 이렇게 차곡차곡 올려놓는 구조라서 그래요. 지금 맨 나중에 불러온 영상만 보이는데 이 영상을 오른쪽으로 끌어다 놓으시고요. 그리고 어, 처음 불러온 일 번 영상을 터치하신 다음에 왼편으로 끌어다 놓을게요. 그리고 이 일 번 영상을 왼편 위쪽에 갖다가 딱 대시고요. 그럼 빨간 선이 보일 때까지 어, 위와 옆에 왼쪽에 빨간 선이 보이는 데까지 갖다 대시면 돼요. 그리고 오른쪽 밑에 모서리에 있는 화살표에 손을 대시고 쭉 확대를 시켜서 밖으로 끌어 확대를 시켜서 편집창에 삼분의 일 정도 차지하도록 할까요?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이 가장, 가장 아름답게 보이도록 약간 호수까지 보이도록 약간 위로 이렇게 끌어올릴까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영상을 터치하시고요. 두 번째 영상은 일 번 영상에 갖다 이렇게 끌어다 대시고 어, 오른쪽 밑에 모서리에 손을 대고 쭉 확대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확대를 시켜주신 다음에 삼분의 일 정도 되면 이제 어, 삼 번 영상을 터치하시고 삼 번 영상은 일 번 영, 이 번 영상에 갖다 대신 다음에 어, 이 영상도 이렇게 확대를 시켜줘야 되겠죠. 쭉 확대를 시켜준 다음에 어, 자, 오른쪽에, 오른쪽에 딱 대도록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어, 이 영상에는 이게 동영상이기 때문에 각 영상마다 어, 현장음이 같이 녹음이 되어 있어요. 사진 촬영할 때. 그래서 이 영상의 어, 현장음부터 제거할까요? 믹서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스피커를 꺼주세요. 자, 두 번째 영상도 믹서를 터치하고 들어가 스피커를 꺼주시고요. 첫 번째 영상도 믹서를 터치해서 스피커를 꺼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영상들이 클립과 길이가 같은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그랬더니, 어, 클립은 짧은데 영상들은 길죠. 그러면 그 영상 길이에 맞춰서 클립을 늘려줄까요? 네, 이렇게 클립을 늘려주시고요.
네, 그리고 어, 긴 영상은 조금 줄여줄게요. 자, 줄여서 좀 하고요. 네, 세 번째 영상도 조금 줄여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맨 앞에 위치하게 한 다음에 이 영상이 다중화면이라는 걸 알 수 있도록 어, 영상과 영상 사이 이어진 부분에 하얀 직선을 그어줄 거예요. 그럼 레이어를 터치하고 손글씨를 터치하고 들어가셔서 빨간색 원을 터치하여 흰색으로 바꾸어 주세요. 흰색을 선택하고 연필 아래 지우개 밑에 하얀 점이 있죠. 이게 굵기인데 이 점 굵기로는 너무 가늘어서 안 보이죠. 앞에서 네 번째 검은 점을 선택할까요? 그랬더니 이렇게 어, 선이 나왔어요. 색이. 그리고 연필을 터치하셔서 세 번째에 있는 직선을 선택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일 번 영상과 이 번 영상 사이에 대고 이렇게 직선을 그어 주시고요. 자, 곧게 직선을 그어 주신 다음에 네, 일단 손을 떼어 주시고요. 빈 곳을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손글씨를 터치하셔서 어, 이 직선이 지금 여기 딱 일 번 영상과 이 번 영상 사이에 올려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위가 좀 비니까 위로 약간 올리고 어, 그리고 길이를 약간 키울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키웠어요. 그런데 이 번 영상과 삼 번 영상 사이에도 이 하얀 직선을 그어줘야 되는데 그냥 긋기가 약간 번거롭죠. 자, 여기 왼편 메뉴 상자에 부가 기능을 터치하시고 복사를 터치해서 끌어다 붙이기만 하면 돼요. 자, 여기 하얀 선 옆에 손을 대고 오른쪽에 이 번 영상과 삼 번 영상으로 끌어다가 그 이 번 영상과 삼 번 영상 사이에 끌어다 붙일까요? 네, 이렇게 해서 그렇게 붙여놓기만 하면 되는데 약간 왼편으로 와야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했고요. 자, 그, 그리고 이제 빈 곳을 터치하신 다음에 이 손글씨 레이어가 영상의 길이와 같은지 확인해 보세요. 많이 짧, 짧죠? 자, 손글씨를 터치하셔서 길이를 영상의 길이와 같도록 늘려주시고요. 또 하나의 손글씨도 터치하셔서 이렇게 늘려주세요. 자, 아, 그러면 되신 거고요. 이번에는 playhead가 맨 앞에 위치하게 한 다음에 음악을, 이 영상에 맞는 음악을 하나 불러올까요? 오디오로 들어가서 자, 하나하나 음악을 들어보시고 네, 음악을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자, 플러스를 선택해서 음악을 다운받았어요. 그리고 음악의 길이가, 음악 레이어 길이가 많이 길죠.
어, 가위, 가위 아이콘을 터치하셔서 오른 트림을 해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그리고 playhead를 맨 앞에 위치하게 한 다음에 이제 이 음악이 어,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톤으로 이렇게 계속 흐르게 돼요. 그러면 좀 어색하겠죠. 근데 시작할 때 도입 부분을 점점점 어, 커지는 음악으로 시작해서 아름답게 흐르다가 마무리될 때는 또 서서히 작아지면서 자연스럽게 마무리되는 기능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설정창을 터치하고 들어가셔서 마스터 볼륨 자동 조절을 어, 활성화시켜 주세요. 두 번 터치해서 활성화시켜 주세요. 그리고 어, 오디오 페이드인 시작 부분도 활성화시켜 주고 일 초로 되어 있는 도입 부분이 일 초로 갑자기 커지면 어색하니까 삼 초 정도로 늘려줄까요? 네, 삼 초로 늘려주시고 그리고 오디오 페이드 아웃 끝부분도 두 번 터치해서 활성화시켜 주시고 여기 어, 마무리되는 부분도 삼 초로 늘려주세요. 서서히 어, 마무리되도록 이렇게 삼 초로 늘려주시고요. 네, 그리고 설정창은 닫아주시고 이제 어, 우리가 만든 어, 세로 영상으로 만든 다중화면이 어떻게 잘 만들어졌는지 미리 보기 버튼을 길게 눌러서 확인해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세로 영상으로 가로 영상 다중화면 만드는 법을 배워보았는데요. 자, 이 영상은 어, 터치하면 X표가 왼편 위에 나타나니까 그걸 터치해서 닫아주시고 그러면 여기 기본 화면이 열리죠. 자, 여기 기본 화면에서 어, 여기 편집 툴 위에 어, 화살표가 있죠. 그게 동영상으로, 동영상으로 만들기 버튼인데 동영상으로 만들기 버튼을 터치해서 내보내기를 한 다음에 동영상으로 저장하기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내 갤러리에 동영상으로 저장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세로 영상으로 가로 영상 다중화면 만드는 법을 배워보았는데요. 네, 여기까지 할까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